네, 안녕하세요. 이상무입니다. 예, 오늘 드디어 텔룰라이드를 떠났습니다. 떠났는데, 떠나서 <laughs> 이제 Ophir Pass라는 곳에 가려고 떠났는데, 가는 도중에 와, 여기 그림 같은 데가 있어서 차를 잠깐 세웠어요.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네요. 와, 또 이거 오늘 보고 또 언제 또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여러분들한테도 또 보여드리고, 그러면 또 여기 또 날씨가 안 좋아서 Ophir Pass 문 열었을지 안 열었을지도 모르겠어요. 저기 문 닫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여기 한 사람이 <laughs> 있는데, 예, 열었기를 바라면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저희 Ophir Pass 한 조금 올라왔는데 진짜 조금 올라왔거든요. 이제 <laughs> 저 뒤쪽에 이제 눈이 보이네요. 그래서 좀 고민 좀 하다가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 보려고요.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바람 조금만 더 빼고 그 다음에 저는 좀 sway bar 좀 풀고 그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view가 환상적이네. 진짜 유튜브에서 보던 곳 오니까 신기하네요. 그럼 일단 좀 바람 좀 빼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여기 고도가 높아가지고 타이어 바람 빼고 뭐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 숨을 못 쉬겠어요. 네, 그래도 일단 다 했으니까 안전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지금 고도가 11,345, 50 뭐 그래요. 그러니까 숨이 안 쉬어지지. 아이고 좀.
여러분 위에 올라왔는데 길 좋네요. 근데 와, 우리 올라온 길 보니까 아찔하네, 아찔해.
방금 이제 Ophir Pass를 끝내고 엔지니어 패스를 가려고 하다가 괜찮은 온천이 있다 그래서 와봤습니다. 뭐 예약은 하지 않았는데 <laughs> 과연 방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We have a total of 11 different soaking areas. Right up above me here, this is just an area map.
여러분, 여기가 그 온천에 들어갈 때 빨가벗고 들어가는 데래요.
그런 거 하면은 사람들 너무 많이 와.
아, 그래도 궁금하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어딘지 가르쳐 드릴게요. <laughs> 그래서 수줍음 많은 형이 패스하자 그래서 패스하겠습니다.
수준만 니는 들어갈 수 있나?
나는 두 가지.
미쳤다. <laughs> 돌았나?
네, 여러분, 여기가 공짜로 스파에다 뭐지? 온천, 예. 온천 할 수 있다 그래서 와봤는데, 아, 씨. 대충 뭐 저렇게 생겼어요. 한번 볼게요. 따뜻한지 안 따뜻한지. 아, 허리 아픈데. 차가운데? 안 뜨거워? 너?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여러분 진짜 <laughs> 와우. 와우. 네.
한번 jump in.
대박, 대박.
와, 여러분 <laughs> 진짜 저기서 이렇게 뜨거운 물이 솔솔 나오고 있어요. 네, 저기 들어가려고 옷도 갈아입고 다 했는데 저기가 이렇게 구멍이 많아요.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. 근데 딱 3개만 따뜻한 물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기 있는 사람도 뭐 나올 기미도 안 보이고 어차피 저희 잘 데도 없거든요. 그래서 또 아쉽게 또 포기하고 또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은 좀 운전해서 덴버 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